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위클리퓨처파일 2015년 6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자, 첫 번째로 로봇에 대한 소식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팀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휴보 로봇이 미국의 다르파 로보틱스 챌린지에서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이 다르파 로보틱스 챌린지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경진대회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유명한 로봇들이 다 출전을 하는데요. 올해 우리나라 카이스트에서 개발한 휴보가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다르파와 관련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네이버 백과사전에 있는 다르파 세계 재난 로봇 경진대회에 대한 내용을 좀 공유를 했고요. 로봇 산업계를 뜨겁게 달구는 4대 트렌드, 앞으로 로봇에 대한 소식 제가 많이 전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같이 공부를 하고 여러분도 로봇 문맹이 되지 않기 위해서 로봇에 대한 공부 계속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성장 전략 주요 내용이 담겨있는 내용을 제가 공유했는데, 이 일본 성장 전략에 보면 로봇에 대한 내용이 많습니다. 그리고 드론에 대한 그런 것들, 앞으로 일본이 다시 한번 살아나기 위해서 새로운 미래기술에 대한 투자, 그리고 발빠른 정책을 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에 뒤지지 않게 빨리 한번 이렇게 좀 검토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다양한 투자에 대한 내용도 이런 미래기술에 대해서 또 집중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화낙이라는 산업용 로봇, 이 산업용 로봇에 딥러닝 기술을 입힌다라는 기사인데요. 참고로 여러분, 이 화낙이라는 회사는 산업용 로봇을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애플과 삼성이 갑질을 못하는 회사가 바로 이 화낙이라는 회사인데요. 생산하는데 이 로봇, 산업용 로봇이 거의 다 쓰이기 때문에 이 화낙이라는 회사한테는 함부로 하질 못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에서 유명한 회사고요. 그리고 이 산업용 로봇 화낙이 원래는 본인들만의 세상에 갇혀서 있었는데, 앞으로 이걸 앞으로 세계에 이렇게 다양한 산업에 진출을 하면서 조금 더 개방적인 회사로 변하겠다, 그런 지금 CEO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화낙이라는 회사의 활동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X 이벤트라는 이 미래학에서 쓰이는 용어인데요. 이 관련된 다큐멘터리가 있어서 여러분한테 공유드리겠습니다. JTBC에서 이 메르스에 대한 내용을 취재를 하면서 이 파괴적 X 이벤트라는 것을 적용해서 이 메르스가 왜 터졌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런 메르스와 같은 X 이벤트가 앞으로 얼마나 많이 발생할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방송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방영을 한 내용인데요. 저는 JTBC에서 이제 본방을 사수했는데, 여러분 혹시 못 보신 분들은 X 이벤트가 뭔지도 한번 공부해 보시고 이 JTBC에서 방송했던 X 이벤트에 대한 내용 찾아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X 이벤트와 유사한 말로는 미래학에서 와일드카드, 그리고 뭐 black swan, 뭐 이걸 쉽게 얘기하면 변수죠. 예, 변수에 대한 얘기인데 이런 변수에 대한 게 앞으로 점점 증가하면서 미래의 이 불확실성도 커지고, 그리고 이 불확실성이 커지는 거는 결국 뭐 세상이 점점 복잡해지고 이 복잡성이 커지기 때문에 점점 변수도 늘어나고 불확실성도 커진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 트렌드를 읽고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학습 그리고 훈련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샤오미, 예, 앞으로 이 샤오미라는 회사를 주목해야 될 건데요. 국내에서도 지금 샤오미 열풍이죠. 예, 샤오미 제품을 뭐 해외 직구로도 많이 사고 있고요. 이미 수입해서 판매하는 곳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샤오미가 지금 출시하는 제품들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어서 에어컨, 청정기, 그리고 뭐 정수기, 그리고 그 외에도 뭐 가정용 스탠드도 있고요. 그리고 TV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샤오미가 추구하는 바로 이 스마트 홈, 스마트홈 전략을 얘들이 지금 추구하고 있는데, 샤오미의 홈키트라는 이 그 제품이죠. 어떻게 보면 홈키트라는 게 스마트홈을 만들기 위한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그런 뭐 제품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이 샤오미가 삼성, LG와 경쟁을 할 텐데요. 솔직히 좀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가격 경쟁력에서 너무 샤오미가 뛰어나기 때문에 제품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가격이 좋으면 뭐 결국은 소비자들은 이동하지 않을까. 뭐 예전처럼 우리가 애국심만을 내세우면서 국내 제품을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는 시절이죠. 글로벌한 세상이고 뭐 조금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글로벌 고객들은 선택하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경제와 관련해서 뭐 전격적인 금리 인하가 있었는데, 추가 금리 인하가 어떤 미래를 가져오는지에 대한 내용 잠깐 다루었고요. 그 관련해서 제가 존경하는 그 대학원 경제학 교수님이셨던 신세철 교수님의 그 블로그 소개했습니다. 이 이지노믹스 블로그에서 경제와 관련된, 금융과 관련된 아주 읽기 쉬운 그리고 이해하기 쉬운 그런 칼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경제에 대한 지식 그리고 금융 지식 키울 수 있는 좋은 블로그가 아닐까 생각하니까요. 꼭 좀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제가 예전에 그렸던 그 중앙은행의 영향력 구조 시스템 맵, 시스템 맵을 제가 이렇게 도식화시켜서 그려놨는데 참고하셔서 이 중앙은행에서 조치하는 조치들, 통화를 더 발행한다든지 그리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쳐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을 이 시스템 맵을 통해서 한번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 제가 그 퓨처 리딩 클럽에 보면 시스템 사고 맵 게시판에 다양한 시스템 사고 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본주의에 대한 이런 시스템 맵 뭐 여러 가지 관련된 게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간 중에 필립 코틀러죠. 마케팅의 거장 그 필립 코틀러의 다른 자본주의란 책, 새로 나온 책인데 관련된 영상이 있어서 공유를 했습니다. 보실 분들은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뭐 참고로 필립 코틀러가 한 4, 5년 전에 썼던 마켓 3.0이라는 책도 뭐 아직 못 보신 분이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이 마켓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그리고 마켓이 변하는 건 결국 소비자가 변하기 때문이겠죠. 소비자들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 있는 인사이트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맥킨지에서 발표한 50년 후 경영 리포트 1, 2 시리즈 2개 공유했고요. 그리고 세계 경제를 덮치는 4가지 변화의 물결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올려놨습니다. 뭐 이런 기사들은 뭐 관심을 가지고 보시는 분한테는 잘 보이겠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한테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눈에 띌 때마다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이었고요. 위클리퓨처파일 2015년 6월 두 번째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